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구독 여러분 눌러 주셔야지 제가 새로운 정보 열심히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의 힘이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크연구소 홈페이지입니다. 매번 여러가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고 있지만 홈페이지보다는 네이버 카페를 더 이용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유는 이렇게 보기 편하고 그 다음에 관리하기 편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고 제품들도 제가 많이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이벤트, 한 달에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특가로 올리는 것도 있고, 뭐 일본 뭐 대행하는 이벤트, 그 다음에 매일매일 제가 중고 사이트에서 이런 것들 저렴하게 올릴 수 있는 이런 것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셔가지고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많습니다. 바지, 대구 위치, 여러가지 바이크연구소 이런 이야기도 있고 여러가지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오셔서 구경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냐 그러면 두카티입니다. 두카티인데 두카티가 또 이러네요. 또 매번 지금 뭐 람보르기니나 여러가지 업체에서 뭐 아트적인 그런 것들도 하고 별의별 걸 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 이번은 슈프림입니다. 슈프림. 이거 뭡니까 여러분? v4 여러분. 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얘들이 좀 또 이런 걸 하냐면서 일단은 판매 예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슈프림이라고 콜라보를 해가지고 v4, 와, 이게 한정판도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보면 야, 별의별 걸 다 한다는 생각 듭니다. 진짜 두카티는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게 장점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기업에서는 이런 콜라보를 잘 하기 힘든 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브랜드 명성도 그렇고 이 하나하나의 그런 코스 생각한다 그러면 얘들이 많이 두카티를 돈을 많이 뭐 버는 게 아니라 이 슈프림 자체가 홍보가 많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걸 이제 생각한다 그러면 이익이 되는 부분도 있고 이익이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두카티에서 이런 것들 많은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프리미엄 같은 그런 것들을 가려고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정판 모델, 한정판 모델을 계속 그런다. 물론 여러분 웃긴 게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공지가 나오면 그러면 대부분 다 팔려요. 그게 더 신기하지 않습니까? 돈이 있는데 이게 안 팔리는 게 아니라 다 팔린 거야. 재고가 안 남아요, 진짜. 그러니까 무서운 거였습니다. 자, 일단은 V4도 일단 팔 예정이라고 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떴네. 오늘 아니 어저께인가? 어저께인가? 아, 그저께 정도겠네요. 16일 날 제가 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나왔습니다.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입니다. 이거는 또 물론 요거랑 차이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것 또한 이렇게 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 컬러나 이런 뭐랄까 이런 밸런스 이런 건 또 멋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슈프림 자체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이렇게 고급 제품을 쓰는 거 아니라서 <laughs> 워낙 이 뭐 명품 같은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같은 사람이 말할 수는 없는 거지만 이 두카티를 여기다 이렇게 해주니까 또 나름 멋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보십시오. 보면 이런 것들도 그렇고 <laughs> 좀 의외의 그런 거지만 그래도 두카티에서 이런 것들 하는 거 보면 야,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휠도 보십시오. 휠도 이렇게 붙여놨어요. 이런 것들 보면 이런 것들은 완전 예술 작품이겠죠. 그냥 전시해 놓는 거겠죠. 전시. 슈프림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이걸 구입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또 중국에서는 요거 그대로 그대로 컬러가 나오는 녀석이 있겠죠. 있을 겁니다. 아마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또 그걸 또 바꿔서 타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아마도 차대 번호라는 게 번호가 있기 때문에 진짜 한정판 아니고서는 가치가 없겠죠. 그렇지만 혹시나 기회 되시면 이런 거 하나 구입해 놓으시면 이런 것들은 가격이 안 떨어져요. 떨어질 수가 없어요, 진짜. 워낙 이런 프리미엄을 전략으로 두카티 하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놨는데 좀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위에서도 보면 의외로 참 복잡하면서도 깔끔하게 디자인을 잘 해놨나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십시오. 와, 개인적으로 참 밸런스 자체는 이런 컬러의 이런 밸런스 자체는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이 완전 어떻게 딱 봤을 때 옛날에 럭키 스트라이크 그런 느낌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슈프림 자체가 워낙 프리미엄 붙어 있는 거라서 두카티의 그런 것들을 잘 복합해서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런 것들도 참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요런 것들도 보면 요런 휀다도 이렇게 딱 직선으로 딱 꺼놨는 거, 요런 것들도 의외로 직선의 요런 컬러 밸런스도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주 좀 좋아한다는 느낌이 들 만큼 저는 멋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요거보다는 요거 V4보다는 파니갈보다는 요거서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 쪽이 더 이쁘지 않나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자, 보면 또 웃긴 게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헬멧까지 또 콜라보를 해놨어요. 참, 아래에서 헬멧까지 또 두카티 한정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슈프림이랑 이것도 얼마가 될지 요 뒤에 보십시오. 이런까지. 야, 이것도 뭐 한 100만원, 막 100만원 이상 하지 않겠습니까, 진짜. 와, 이것도 어떻게 한정판으로 팔게 되겠지만 일반적 사람한테는 아니 뭐 손에 들어오지도 않겠죠. 그 다음에 또 슈프림을 <laughs> 좋아하시는 분이 아라 헬멧이 있어서 두카티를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야, 이건 또 구입하려 그러면 진짜 어렵고 뭐 모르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구입 안 하겠지만 한정품이라서 <laughs> 일부만 구입하겠지만 이거 소화하기 어려운 컬러 같습니다. 이런 부분은 참 괜찮은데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또 보시면 장갑도 준대요. 장갑도 판대요. 이렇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슈프림이 딴 회사들의 콜라보를 하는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런 명품에 대한 브랜드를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문어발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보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번 기회 되시면 만약 한국에 이것도 또 누가 구입하시게 된다 그러면 꼭 한번 소감도 한번 들어보고 싶고 한번 영상도 한번 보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모터쇼나 이런 데서 있다 그러면 실제로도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볼 생각입니다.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슈프림 자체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컬러 밸런스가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휠에다가 이런 마크가 딱 슈프림 마크가 딱 뜨는 이런 빨간색 이런 것도 참 괜찮고, 그다음에 앞쪽에 휀다도 딱 끊어진 컬러, 여기 딱 끊어진 이런 컬러도 참 어떻게 잘 맞다는 느낌 드네요. 흰색, 빨간색, 이런 밸런스도 괜찮고. 그래서 한번 기회 된다 그러면 제가 또 열심히 실제 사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밤 10시입니다. 스피드 자켓 10,000원부터 경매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RS 타이츠 XL입니다. 10,000원부터 경매할 생각입니다. 보호대, 어깨, 팔 등 내피 다 있습니다. 둘 다 다 있습니다. 요거는 등만 없습니다.
등은 없고 어깨랑 팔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기회 되시면 10,000원부터 경매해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근데 3명 이상 참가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 참가할 수 있습니다. 3명 없이 그냥 한다 그러면 또 넘어가고 아니면 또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자, 바이크 연구소입니다. 라스트미라는 곳이 저희 아버지 가게입니다. 중앙로에 있고 여기 저희 매장이랑 구두 매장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는 구두가 있고 한쪽 편에는 여러 가지 장비들을 여러 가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저희 가게 잠깐 살짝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가게 소개를. 자, 바이크연구소 여기 보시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이런 사진들이랑 가게랑 여러 가지 이런 게 많습니다, 여러분. 여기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난감도 많습니다. 이런 건 장난감도 있고, 그 다음에 사진 같은 것도 있습니다. 다 일러스트로 그린 겁니다. 이런 것도 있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장난감도 있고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해 놨는데 한번 대구에 구경 오셨을 때 한번 오셔가지고 뭐 부츠도 있고 라이딩 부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도 있고 바지는 혈액형까지 이렇게 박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경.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자켓이 쫙 정렬되어 있습니다. 2층이라서 좀 어려운데 오토바이 주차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오셔가지고 한 입어보셔도 됩니다, 여러분. 저희 아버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일본에 있습니다, 여러분. 일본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봐도 즐겁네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